안녕하세요. 프로리폼 옷수선입니다. 어버이날 또 어제로 지났고 지금 날씨도 이제 여름처럼 더워지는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여성 바지든 남성 바지든 청바지든 등산복이든 일반 신사복 바지든 반바지든 미디 올리는 데 관해서 영상을 굉장히 많이 올렸습니다. 지금까지 굉장히 많이 올렸습니다. 그래서 미디에 대해서, 미디 줄이는 데에서 늘 전화로 상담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택배나 직접 오시는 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틀 한번 꼴은 미디에 관해서 질문도 많이 하시고 물어보시는데, 왜냐하면 요즘에는 미디를 짧게 입으시는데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미디가 긴 것은 길게 제작된 것은 입기가 좀 불편한 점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는 3, 4일 전에 울산에서 전화로 물어보시고 택배를 보낸 케이스인데 바지도 조금 많이 보냈습니다. 지금 저렇게 택배도 보내셨는데 청바지가 이렇게 두 개, 일반 골프용 바지하고 여러가지 섞어서 8장, 또 그리고 요거는 노스페이스 반바지가 3장 이렇게 보내왔습니다. 지금 오늘은 봉제 과정보다도 고객님들이나 아니면은 이 영상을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 위주로만 하겠습니다. 자, 고객님이 좀 이렇게 보내오신 이 메모 내용입니다. 앞부분을, 뒤쪽엔 주소가 있기 때문에 제가 듣고, 자, 앞부분을 기준으로 25cm, 미디 길이를 25cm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인치자로 재면은 10인치가 조금 안 되면은 요 정도까지입니다. 그런데 꼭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게 옷을 제작하는 제작 회사마다 또 브랜드마다 다 이 패턴 자체가 다름으로 꼭 그거를 10인치를 이렇게 기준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앞을 기준으로 보면 11이 되기 때문에 1인치를 줄인다는 뜻인데, 그렇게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앞을 기준으로 하면 그래서 꼭 그렇게는 하지는 못하고 더 줄일 수 있고 덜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줄이는 방법, 기술적인 문제도 이 허리벨트를 완전히 틀어서 이쪽으로 줄이는 방법, 그리고 이 미디 이 부분 쪽으로 이 앞지퍼입니다. 미디 이 부분 쪽으로 줄이는 방법, 또 그리고 허리벨트를 조금 줄이고 이 미디 부분 이 부분을 조금 줄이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너무 많은 미디에 관해서 전화로 오시고 물어보시니 지금 오늘은 이론적인 설명으로 해서 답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토탈, 자, 그러면은 청바지 두 개는 벨트 쪽으로 올리고, 지금 신사복은 이 밑부분 이 부분을 하고 반바지도 그래 한다고 했으니 이 전체적으로 다는 하지는 못하고 한 장씩만 뜯어서 부분적으로 설명을 이렇게 해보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대표적인 걸로 되는 걸 청바지 하나, 골프 바지 하나, 반바지 하나 가지고 가서 작업실로 들어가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청바지부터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분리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 부분이 벨트를, 자, 이렇게 분리해 놓으면은 지금 지난번에 영상을 올린 아크테릭스 등산바지도 이 밑부분으로 벨트를 뜯어서 3cm가량 올렸습니다. 3cm가량. 그런데 지금 이 청바지도 위로 이렇게 원래는 이 상태입니다. 이러고 올릴 수 있는 게 주머니 길이가 길기 때문에 이렇게 올리도 가능을 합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리벳은 이 고객님들은 필요 없다고 그러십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작은 주머니는 조금 적게 마무리를 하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러니까 한 단 한 3.5cm 가량, 그진 4cm 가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올리다 보면은 위에 있던 부분이 엉덩이 쪽으로 커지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줄여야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올리려면은. 자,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한 단을 이렇게 줄여 나오는 그런 과정입니다. 여기도 텄고. 근데 이 여성 바지든 남성 바지든 미디 부분을 줄이는 이 과정은 이 의류 제작이나 수선 리폼에서는 상당히 어려운 그런 작업 과정입니다. 왜냐하면은 차를 서비스 센터 고친다고 생각하면 보통 1, 2, 3급 있습니다. 근데 1급 정도는 엔진 정도 만지는 그런 기술을 보유한 데서 하니까 지금 이렇게 미디나 중요한 작업을 하는 것도 이 의류에서는 상당한 고급 기술에 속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올린다 뜻이. 그러면은 이 작은 주머니나 리벳은 빼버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나가야 되니까 이 부분을 주머니를 좀 줄여서 마무리를 해서 이렇게 올리면은, 자, 전체적인 원래 여기서 전체 길이를 양쪽으로 접어 봤을 때는 전체를 보면 13 정도가 미디 길이가 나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런데 줄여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줄여서 요 넓이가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미디 길이를 하니까는 10이 조금 안 됩니다. 그러면은 3.5cm 가량 줄어드는 겁니다. 그러면은 미디 길이가 이게 지금 보내오신처럼 이 부분이 이 그림처럼 이 허리 한 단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 허리가 여기 붙는 결과입니다. 여기 밑에 밑쪽에 여기 붙는, 이렇게 여기는 없어지고 여기에 붙으니까 이 미디 길이 자체가 짧아지는 겁니다. 그런 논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청바지는 이렇게 작업한다는 것을 먼저 아시고, 다음 거. 자, 두 번째 거는 이 골프 바지도 되고 일반 바지도 되고 그렇습니다. 자, 이 부분도 지금 밑부분을 뜯어 놓았지만은 전체 길이를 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재면은 허리서부터 14 정도까지 나갑니다. 그러면은 이것도 이 허리 부분 이 넓이만큼을 밑으로 정리를 합니다. 미디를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미디는 위로도 할 수 있고 밑으로도 할 수 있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윗부분으로 조금 허리벨트 쪽으로 조금 이렇게 하는 방법, 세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부분은 이 바지를 이렇게 완전 절개해 놨습니다. 밑부분을 이렇게. 자, 그럼 뒤집어 보면은, 자, 고객님들은 잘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모르시지 싶습니다만은, 요 부분이, 자, 요 부분이 허리벨트 쪽이고 여기가 엉덩이 쪽입니다. 이렇게 옷을 뒤집어 보면 이런 모양이 생깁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된다는 뜻이죠. 뒤쪽을 이렇게 줄이고, 그리고 반대쪽으로 여기는 지퍼가 있는 앞쪽 부분입니다. 앞쪽 부분은 여기가 원래 선이면 요 정도 줄입니다. 그러면은 요 넓이 플러스 자, 요 넓이 요렇게 넓이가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자, 지금 영상으로 잘 이해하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요렇게 보면은 여기가 앞쪽 지퍼입니다. 요렇게 엉덩이가 앞부분부터 밑부분까지 와서 엉덩이가 올라가는 부분이 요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원래가 자, 트기 전에 원래 모양이 요런 모양이었습니다. 원래 모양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지금 앞을 요 정도 뒤를 요 정도 하면 여기서부터 자세히 보시면은 앞에 지퍼부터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돌아가서 엉덩이가, 사람이 엉덩이가 체형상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여기가 뒤쪽 엉덩이, 여기가 앞쪽. 자, 그런데 여기서 잘 보시면 이 부분이 미디 밑부분입니다. 그러면은 원래 여기서 흰 초크가 있는 이 부분만큼 이렇게 포개지면 이만큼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이 둘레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24라고 예를 가정해서 보면은, 그러면 여기서 앞부분 이만큼 뒷부분 이만큼 요래 포개지면 24에서 예를 들어서 22가 된다 치면은 2인치 가량이 미디가 줄어든다는 뜻이죠. 그만큼 이렇게 줄이면은, 그러면은 또 어떤 현상이 생기냐 하면은 분명히 이 미디가 이렇게 긴 쪽은, 긴 거는 이 허벅지통, 이 부분이 허벅지통입니다. 허벅지통이 분명히 넓을 겁니다. 요즘에는 허벅지통도 미디도 짧게 입을 뿐더러 전체적 핏을 맞게끔 그렇게 입는 상태이기 때문에 미디가 긴다는 뜻은 허벅지 통도 넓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엉덩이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를 줄이고 여기 조금 줄이고 앞도 줄이면 허벅지 통도 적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미디를 줄인다는 뜻은 허벅지 통도 같이 줄인다는 그 뜻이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 처음에 청바지처럼 위쪽으로 벨트 부분을 터져서 올리면 허벅지 통은 줄지 않습니다. 그대로 있으면서 미디만 요래 있는 걸 요렇게 올라가는 현상이기 때문에 허벅지 통하고 관계없고, 지금 이처럼 밑부분을 이렇게 줄이는 상태에서는 허벅지 통도 같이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자, 긴 바지도 되고, 이제 세 번째 자, 노스페이스 반바지입니다. 지금 이 부분도 벌려놨습니다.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되는데, 자, 벌려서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반바지니까 이해를 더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허리 쪽, 여기가 엉덩이 쪽, 여기가 허벅지 쪽입니다. 이렇게 둥글게 여기가 엉덩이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이 부분 또한 마찬가지. 여기서 뒷판 쪽, 엉덩이 쪽에 이만큼 없어지고 앞쪽 지프 쪽에 여기서 봤을 때 이렇게 줄어들면은, 자, 영상에 보기처럼 앞은 이만큼 뒤는 이만큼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금방 설명했다시피, 자, 엉덩이 원래에서 전체 둘레를 여기는 앞이고 뒤면은 금방 설명했처럼 긴 바지처럼 전체가 줄이기 전에는 20, 이 둘레가 허리 끝에서 뒤 허리 끝까지 24라고 가정하면은 요렇게 뒷판 이만큼 앞판 이만큼 줄어들면 한 22 반 정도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1인치 반 정도가 미디가 줄어들었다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서 허벅지 통도 원래는, 자, 펼쳐 봤을 때 14 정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줄인다고 가정했을 때, 14가 넘겠네요. 이 정도가 원래 허벅지 통이었습니다. 14 반 정도 됐는데 지금 줄이는 걸 가정해서 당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13 반입니다. 1인치가 줄어들었습니다. 자, 원래가 이렇게. 그럼 엉덩이 둘레도 크겠죠. 14 반에서, 자, 당겨 봅니다. 이렇게 줄이는 만큼 당겨 보면 13 반이 됩니다. 엉덩이도 이 부분이 엉덩이 밑부분 택인데 뒤쪽으로 가 있다가 앞으로 당겨지면 좀 타이트한 느낌 들겠죠. 그러면은 미디가 짧아짐으로써 적어짐으로써 옷을 입으면은 좀 엉덩이 밑부분에서 헐렁한 느낌이 좀 타이트한 느낌으로 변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미디 올리는 방법입니다. 허리벨트를 올릴 수도 있고 밑부분을 올릴 수도 있고, 보통 신사복 같은 경우에 흔히 말하는 아저씨들 바지, 좀 진한 바지는 주름도 들어있는 바지는 거진 다 밑부분을 이렇게 미디를 많이 올립니다. 이렇게 지금 바지를 완전 분리해 놨습니다. 앞쪽 뒤쪽 이렇게 엉덩이 쪽을. 그래서 여기를 줄이고 여기를 줄여서, 자, 핀을 이렇게 꼽아서 펼쳐봤을 때 이만큼이 줄었다는 그런 뜻을 의미합니다. 자, 이렇게. 근데 이제 고객님들은 워낙 미디에 대해서 많이 물으시고 이렇게 하는데, 요즘에는 워낙 내가 영상을 미디에 대해 관한 남녀 바지에 대해서 영상에 미디에 대해서 많이 올렸기 때문에 이제는 좀 많이 아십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아직 뭐 미디를 보통 여기 현장에서는 이 밑부분 줄이는 걸 미디 줄인다 이랬는데 보통 인심이라 하고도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그거는 또 다른 용어에 이제 미디를 설명을 하겠죠. 그래서 이 체형에 관해서 설명할 때 인심이라 하기도 하고 미디라 하기도 하는데 같은 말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미디 줄임 방법은 허리벨트 아니면 이렇게 밑부분을 줄이면서 통도 줄이고 이런 과정이 있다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미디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영상 오늘 13장을 이렇게 보내오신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은 아, 내가 얼만큼 줄이고 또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 위로나 밑부분이나 미디라고 해서 내가 줄이고 싶다고 이렇게 많이 못 줄입니다. 뭐 5cm, 7cm 이렇게는 못 줄입니다. 왜냐, 밑에 이 부분이 형성되어 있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윗부분도 아까 청바지도 보시다시피 자, 위로 청바지를 다시 봤을 때 위로 이렇게 했을 때 무작정 이렇게는 못 없앱니다. 그러면은 옷이 이상해짐으로 줄일 수 있는 한계가 3cm 정도입니다. 이 정도 하면 충분히 손도 넣을 수 있고 지퍼의 간격도 되고 전체적인 핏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 3cm, 최대한 좀 청바지를 많이 줄이면 3.5cm 이렇게 줄이지, 그래도 입으면 굉장히 표가 날 겁니다. 미디가 짧아졌다는 느낌이. 원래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길이가 됐었는데 이만큼 적어지면은 완성이 되면 이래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미디가 굉장히 짧아진다고 입으면은 뭔가 미디가 위로 탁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들 겁니다. 자, 미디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는 청바지, 반바지, 일반 바지 세 가지로 오늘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그 중에 이 해당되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오시는 40대 초반에 그분은 청바지를 보통 7개씩 가져오는데 그분은 미디를 진짜 남자분인데 굉장히 작게 줄입니다. 주머니도 거짓 무시해보고 손마다 갈 정도로 하고 한 5cm가량 줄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요래 됐을 때 5cm 같으면 이 정도입니다.
무조건 많이 줄여달라 합니다. 청바지를. 그러면은 5cm 같으면 이 정도인데 손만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위치만 되면 되니까 관계없이 뒷부분도 지금 너무 많이 줄이면은 이 벨트랑 주머니 간격이 너무 붙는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 이 정도에서. 그래도 무시해버리고 많이 줄이돌라 하는 그런 분도, 특이한 분도 계십니다. 자, 전체적인 밑위 줄이기 방법은 요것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고 혹시 의문점이 있으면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혹이라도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구독도 좀 눌러주십시오. 그래야지만이 여러 사람이 궁금한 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좀 구독도 좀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